실제로 이 한류를 제가 한번 나눠봤습니다. 한류를 1.0부터 4.0까지 해서 처음에 한류가 시작된 것은 이제 드라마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과 이제 중동에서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먼저 일본에서 이 한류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 소설을 좀 잠깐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모리사키 가츠에라는 사람이 우리의 이제 일제강점기, 대일항쟁기죠. 이때에 그 조선반도, 한반도에서 이렇게 태어나게 됩니다. 일본인인데, 그래서 이제 어린 시절을 경주에서 보내면서 자기가 느꼈던 그런 한국의 인상들을 나중에 이제 수기 형식으로 이렇게 글을 쓰게 됩니다. 근데 이 내용들이 한국이 이제 쉽게 얘기하면 경주는 어머니가 부르는 소리다라고 하는 책인데요. 여기서 이제 어린 시절에 학교를 다니면서 이런 얘기를 듣게 됩니다. 가장 충격적인 얘기는 본토에서 일본이죠. 일본에서 이제 전학을 왔는데 그 상급생이 그 일본에서 지내던 시절에 5살 정도 된 여자아이를 사서 허드렛 일을 시키면서 이제 키웠다는 얘기를 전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 여자아이를 파는 것은 그리 드문 일이 아니라는 설명과 함께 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이 이제 그 일본인들이죠. 몹쓸 곳이네, 이들의 결론이었다. 한 소년은 이렇게 덧붙였다. 내지에 있지 않아서 다행이야. 그러니까 한국에 살면서 자신의 고국인 그 일본의 그런 어떤 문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사실은 충격을 받고 했던 내용들이 이제 뭐 수기 형식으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어떤 당시의 분위기를 알 수가 있는 건데요. 겨울연가가 이제 2003년에 그 일본의 공영방송이죠. NHK에서 방영이 되면서 중년 주부들 사이에서 이제 폭발적인 인기를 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이제 사회현상에 비견될 만큼 열풍을 일으켰는데요. 이게 바로 이제 한류의 시초입니다. 자, 이 겨울연가가 왜 인기를 끌게 됐는가 보면 일본의 어떤 사회현상하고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야마토 나데시코라고 하는데요. 이 일본은 뭐 특히나 가부장적인 어떤 가정의 권위주의나 남존여비 사상 이런 거에 이제 지쳐있던 거죠. 그래서 주부들에게 왼쪽에 있는 것처럼 일본의 어떤 여성상은 뭐 기모노를 입고 굉장히 다소곳하고 이렇게 순정적인 그런 여성상을 이렇게 원하는데, 그런 거에 이제 주부들이 너무 이렇게 지쳐있는 상태에서 겨울연가의 어떤 그런 따스한 사랑 이야기가 굉장히 어떤 잔잔한 감동을 일으키고 이제 선풍적인 인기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건 뭐냐면 이 문화현상이 이제 역사하고도 연결이 되는데요. 겨울연가의 배경을 보시면 왼쪽 사진에 보시면 뒤쪽이 이제 춘천의 남이섬입니다. 그래서 이 남이섬을 많이 이제 일본인들이 그 관광을 와서 이제 겨울연가 그런 풍경 속에 이제 해상이 젖게 됐다가 꼭 이제 춘천 소머리산을 또 가게 됩니다. 그래서 왜 거길 갔냐면 자신들이 이제 뭐 시조라고 하는 그 사람의 어떤 그 역사 유적지가 있다라고 해서 이제 그쪽에 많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화 현상이 이제 또 역사하고도 연결되는 그런 과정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또 대장금이 중동 지역에 굉장히 크게 뭐 붐을 일으킵니다. 뭐 아시는 것처럼 당시에 뭐 시청률이 90%까지 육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동 지역 이란 같은 경우는 완전히 그 가족의 어떤 저녁, 그 대장금이 방영되는 날이면 온 가족, 온 국민이 그 집에서 드라마를 보느라고 거리에 차가 없을 정도로 뭐 그렇게 열풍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된 배경 중에는 이 대장금의 그 쉽게 얘기하면 한 의녀가 나중에 이제 어의까지 올라가게 된 그런 인생 어떤 성공 스토리잖아요. 그것도 여자가. 당시 조선시대 같은 경우에 굉장히 뭐 여자가 이제 천대받고 그런 시대였는데, 그런 어떤 성공 스토리나 아니면 이제 그 외에 여러 가지 역사적 배경이 중동 지역의 이슬람인들의 고통과 꽤 닮아 있다. 그래서 거기서 많은 공감을 하고 이렇게 인기를 얻게 되는 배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동인들은 대장금이 던지는 희망과 성공의 메시지에 위안을 얻고 대장금을 보면서 This is my story. 그래서 이건 내 얘기야 라고 이렇게 외친다 라고 합니다. 공감을 일으키는 거죠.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중동 지역에서는 여성 같은 경우는 7살이 되면 그때부터는 자신의 머리카락을 가족이 아닌 남성에게 보여줄 수 없다 해가지고 이제 쓰게 되죠. 그래서 이 모습이 우리 조선시대 때 장옷을 쓰거나 또 이제 뭐 처첩제도가 있거나 아버지의 권위가 강하다거나 하는 그런 문화적 배경하고 서로 이렇게 비슷하기 때문에 공감을 많이 얻었다고 합니다. 또 하나 이제 인기를 얻었던 게 주몽입니다. 요거는 이제 영상, 주몽 영상에, 유튜브 영상에 이제 올려져 있는데 거기에 댓글에 쓰여진 내용입니다. 주몽은 내가 봤던 드라마 중에 최고의 드라마 중에 하나다. 이 주몽 시리즈는 이란의 문화와 닮아 있다 라고 해서 이제 알아봤습니다. 어떤 내용인가. 그랬더니 이 이란은 페르시아잖아요. 예전에 고대. 그래서 주몽이 온갖 역경을 극복하고 고구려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페르시아 최초의 왕인 키루스가 페르시아 제국을 만들어가는 과정과 같다고 여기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사람이 이제 키루스라고 하는 BC 6세기에 그런 페르시아를 최초로 이렇게 세운 왕입니다. 그 내용과 마치 이제 주몽이 고구려를 건국하는 과정이 많이 닮아있기 때문에 남자들한테 이제 특히 주몽이 인기를 얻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그 이란에 가면 한국 사람이냐고 물어본 다음에 소소노 소소노 이렇게 한답니다. 주몽의 그 아내죠. 그럴 정도로 이제 아직도 이제 인기가 있습니다. 근데 뭐 재밌는 현상 중에 하나는 그 주몽의 이제 72화에서 제가 캡처를 한 건데요. 그래서 뭐 주몽이 이제 그 우리 옛날에 그 뭡니까 동경, 이제 자세히 보시면 가림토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사람이 이제 주몽에게 이걸 바치는데요. 그래서 옛 조선의 문자입니다. 고조선의 문자라는 거죠. 옛 조선의 태왕들께서 받들던 천부인입니다 라고 해서 이제 천부경, 이렇게 천부인이 이렇게 소개가 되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란인들은 이런 자연스럽게 한국의 역사 문화를 이렇게 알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류 1.0을 한마디로 말하면은 좀 억눌린, 그게 이제 분출되는 그런 형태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어떤 원망, 원한을 우라미라고 한답니다. 우라미는 우리 백제 말로, 옛날 말로 이제 그 울음이죠. 울음. 울음에서 이제 우라미가 됐는데, 이 우라미는 사실은 좀 복수를 전제로 합니다. 근데 우리의 문화는 그 원망이나 원한이 있게 되면 그걸 자꾸 풀려고 하기 때문에 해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이고요.